10. 흔들리는 평안. 마음으로부터 화를 내고 남을 비방하는 사람이 있다. 또한 마음이 진실한 사람이라도 남을 비방하곤 한다. 그러나 성인은 자기를 비방하는 말에 흔들리지 않고 어떤 일에도 마음이 거칠어지지 않는다. 욕심에 끌리고 소망에 붙들린 사람이 어떻게 자기의 생각을 뛰어넘을 수 있을까? 그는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행동하고 또 아는 대로 떠들어댈 것이다. 누가 묻지도 않는데 남에게 자기의 계율과 도덕을 자랑하는 사람, 스스로 자기 일을 떠들고 다니는 사람, 진리에 도달한 사람들은 그를 가리켜 거룩한 진리를 갖지 못한 사람이라고 말한다. 마음이 평안하고 안정된 수행자가 계율에 대해서 나는 이렇게 하고 있노라 하면서 뽐내지 않고 이 세상 어디에 있더라도 번뇌에 불타지 않는다면 그는 거룩한 진리를 지닌 사람이라고 진리에 도달한 사람들은 말한다. 때묻은 교법을 미리 만들어 놓고 거기에 치우쳐서 자기 안에서만 훌륭한 열매를 보는 사람은 흔들리는 평안에 기대고 있는 것이다. 모든 사물의 본질을 확실히 알고 자기의 생각에 집착하지 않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기만의 좁은 소견의 울타리 안에 갇혀 집착하면서 진리를 등지게 된다. 사악함을 물리친 사람은 이 세상 어디를 가든 모든 살아있는 것에 대해 편견이 없다. 그가 허위와 교만을 버렸거늘 어찌 윤회에 떨어질 것인가. 그에게는 이미 의지할 것도 가까이 할 것도 없다. 모든 일에 기대고 의지하는 사람은 비난을 받는다. 그러나 기대고 의지함이 없는 사람을 어떻게 비난할 수 있겠는가? 그는 집착하지도 않고 버리지도 않는다. 그는 이 세상에서 모든 편견을 없애버린 것이다. 수따니빠따. 11. 무엇이 최고인가? 세상 사람들이 훌륭하다고 보는 것들은 으뜸가는 것이라 생각하고 그 밖에 다른 것들은 모두 뒤떨어졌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 이런 사람은 여러 가지 논쟁을 뛰어넘을 수 없다. 그는 본 것, 배운 것, 계율이나 도덕, 사색한 것에 대해 스스로 결론을 내리고 그것에만 집착한다. 그 밖의 것은 뒤떨어진 것으로 안다.
사람이 어떤 한 가지만 중요하다고 여긴 나머지 그 밖에 다른 것은 하잘것없다고 본다면 그것은 커다란 장애라고 진리에 도달한 사람들은 말한다. 그렇기 때문에 수행자는 본 것, 배운 것, 사색한 것 또는 계율이나 도덕의 구애를 받아서는 안 된다. 지혜에 대해서나 계율이나 도덕에 대해서도 편견을 가져서는 안 된다. 자기를 남과 동등하다거나 남보다 못하다거나 또는 뛰어나다고 생각해서도 안 된다. 진리에 도달한 사람은 이미 가지고 있던 견해를 버리고 집착하지 않으며 지혜에도 특별히 의존하지 않는다. 그는 여러 가지 다른 견해로 분열된 사람들 사이에 있으면서도 어느 한쪽을 따르는 일이 없고 어떤 견해일지라도 그대로 믿는 일이 없다. 그는 양극단에 대해서, 여러 생존에 대해서, 이 세상에 대해서나 저 세상에 대해서도 원하는 바가 없다. 모든 사물에 대해 단정하는 편견이 그에게는 조금도 없다. 그는 이 세상에서 본 것, 배운 것 또는 사색한 것에 대해서 티끌만한 편견도 갖지 않는다. 어떠한 견해에도 집착하지 않는 사람이 어찌 이 세상에서 그릇된 생각을 하겠는가? 그는 그릇된 생각을 하지 않고 어느 한 견해만을 특별히 존중하지도 않는다. 그는 모든 가르침을 원하지도 않고 계율이나 도덕에 매이지도 않는다. 이러한 사람은 피안에 이르러 다시는 이 세상에 돌아오지 않는다. 수따니빠따. 12. 연꽃처럼. 아, 짧도다 인간의 생명이여. 100살도 못 되어 죽어버리고 마는가. 아무리 오래 산다 해도 결국은 늙어서 죽는 것을. 사람들은 내 것이라고 집착하는 물건 때문에 근심한다. 자기가 소유한 것은 영원하지 않기 때문이다. 이 세상 모든 것은 변하고 없어진다는 것을 알아 집에 머물지 마라. 이것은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물건이 있다면 그것은 그 사람이 죽으면 저절로 잃게 된다. 이를테면 눈을 뜬 사람이 꿈속에서 만난 사람을 다시 볼 수 없듯이 사랑하는 사람이 죽어 이 세상을 떠나면 다시는 만날 수 없다. 나를 따르는 사람은 현명하게 이 이치를 깨닫고 내 것이라는 관념에 사로잡히지 마라.
권세가 있던 사람도 한번 죽은 후에는 그 이름만 남을 뿐이다. 내 것이라고 집착하여 욕심 부리는 사람은 걱정과 슬픔과 인색함을 버리지 못한다. 그러므로 평안을 얻은 성인들은 무소유의 삶을 살기 위해 떠난 것이다. 세속에서 물러난 청정 수행자는 멀리 떨어진 곳을 즐겨 찾는다. 그가 생사의 굴레 속에 자기를 집어넣지 않는다면 그것은 그에게 어울리는 일이다. 성인은 아무 것에도 매이지 않고 사랑하거나 미워하지 않는다. 또 슬픔도 인색함도 그를 더럽히지 못한다. 연꽃잎에 물방울이 묻지 않듯이 성인은 보고 배우고 사색한 어떤 것에도 더럽혀지지 않는다. 사악함을 털어버린 사람은 보고 배우고 생각한 어떤 것에도 집착하지 않는다. 그는 다른 것에 기대어 깨끗해지려고 하지 않는다. 그는 탐내지 않고 탐욕에서 떠나려 하지도 않는다. 수타니빠따. 13. 수행자. 태양의 후예이신 위대한 선인께 묻겠습니다. 수행자는 어떻게 하면 세상에 집착하지 않고 평안에 들 수 있습니까? 스승께서 대답하셨다. 나는 존재한다는 의식을 모두 잘라버리고 내 안에 도사리고 있는 온갖 집착까지도 눌러버리도록 항상 열심히 배우라. 안으로든 밖으로든 진리를 알기 위해 노력하라. 그렇다고 마음이 교만해져서는 안 된다. 진리에 도달한 사람은 그것을 평안이라고 하지 않는다. 이로 말미암아 나는 뛰어나다든가 나는 뒤떨어진다든가 혹은 나는 대등하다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 여러 가지 질문을 받더라도 자기가 잘났다고 망령되이 생각하지 마라. 수행자는 마음이 평안해야 한다. 밖에서 고요함을 찾지 마라. 안으로 평안하게 된 사람은 고집할 것이 없다. 하물며 버릴 것이 있으랴. 깊은 바닷속이 파도가 일지 않아 잔잔한 것처럼 고요히 멎어 움직이지 마라. 수행자는 어떤 욕심도 내서는 안 된다.
눈을 뜨신 분께서는 몸소 체험하신 위험과 재난을 극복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바른 길을 일러 주십시오. 계율이나 정신을 안정시키는 방법도 함께 말씀해 주십시오. 눈에 보이는 것을 탐내지 마라. 저속한 이야기에 귀 기울이지 마라. 맛에 탐닉하지 마라. 세상의 어떤 것도 내 것이라고 고집하지 마라. 고통을 겪을 때도 수행자는 결코 비탄에 빠져서는 안 된다. 생존에 집착해서는 안 된다. 무서운 것을 만났을 때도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 음식이나 옷을 얻더라도 너무 많아서는 안 된다. 또 그런 것을 얻을 수 없다 해서 걱정해서도 안 된다. 마음을 안정시켜라. 흔들려서는 안 된다. 후회하지 마라. 게으르지 마라. 그리고 수행자는 한가하고 고요한 앉을 자리와 누울 곳에서 살아야 한다. 잠을 많이 자서는 안 된다. 부지런하고 늘 깨어 있어야 한다. 게으름과 거짓으로 수다와 이성 간의 교제와 거칠애를 버려라. 내 제자들은 아타르와 외다의 주문이나 해몽, 관상, 점을 쳐서는 안 된다. 수행자는 비난을 받더라도 두려워 말고 칭찬을 받더라도 우쭐거려서는 안 된다. 탐욕과 인색과 성냄과 욕설을 멀리해야 한다. 수행자는 장사를 해서는 안 된다. 결코 남을 비방해서도 안 되고 세상 사람들과 가까이 사귀어서도 안 된다. 이익 때문에 사람들을 만나서는 안 된다. 또 수행자는 거만해서는 안 된다. 자기의 이익을 위해 말을 꾸며서도 안 된다. 오만불손하거나 불화를 가져올 말을 해서도 안 된다. 거짓말을 피하라. 남을 속이지 않도록 하라. 그리고 생활에 대해서나 지혜에 대해서 혹은 계율이나 도덕에 대해서 자기가 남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 출가 수행자들은 말 많은 세속인들한테서 욕을 먹거나 불쾌한 말을 듣더라도 거친 말로 대꾸해서는 안 된다. 진정한 수행자는 적대적인 대답을 하지 않는다. 수행자는 이 이치를 알아. 깊이 생각하고 늘 조심해서 배우라. 모든 번뇌가 소멸된 상태가 평안임을 알고 여래의 가르침에 게으르지 말고 항상 예배하고 따라 배우라. 수타니빠따.
BTN 라디오.